중년 이후의 다이어트는 어떤 방향으로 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살이 잘 안 빠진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그렇다면 중년 이후의 다이어트 정말 필요한 걸까요? 중년에 접어들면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예전과 같은 식사량을 유지해도 몸은 에너지를 덜 쓰기 때문에 남은 에너지가 바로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중년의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이 아니라 건강 회복이에요. 체지방률을 줄이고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늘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근육은 몸의 엔진이기 때문이죠. 엔진이 약해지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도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는 절대 금물입니다. 갑작스러운 식사 제한은 근육을 먼저 잃게 하고 결국 더 쉽게 요요가 오며 피로감과 면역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매 끼니에 닭가슴살, 두부, 계란, 생선 등 단백질을 꼭 포함하세요. 둘째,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매일 삼십 분만 걸어도 혈액순환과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지방을 복부에 쌓이게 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도 다이어트의 일부예요. 중년의 다이어트는 몸무게 싸움이 아니라 삶의 질 회복입니다. 조금씩 꾸준히 내 몸을 아끼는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숫자가 아니라 건강한 나를 만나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는 살을 빼야 한다가 아니라 내 몸을 가볍고 건강하게 만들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진짜 중년 이후의 현명한 다이어트입니다.